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제국아이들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제국아이들입니다.
네, 오늘 어, 제국의 아이들 유닛 어, 제아파이브 쇼케이스 하시는 거 다들 아시죠? 네, 어, 저희 팬 여러분들 정말 많이 와- 와주셨는데 어, 저희가 어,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 네, 이렇게 잠깐 나왔습니다. 광희군.
예, 예.
네.
아, 아까 얘기를 드- 들어보니까 지금 우리 제아파이브 친구들이 무대 뒤에서 열심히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 오늘 아침부터 기다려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이 그 자리 때문에 무슨 문제가 생겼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
네.
아, 어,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얘기 들었는데 어, 우리 기자님들이 우리 사진 예쁘게 찍어주시려고 지금 앞에 앉으신 거거든요. 두 곡 끝나시면 다 가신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 기분 좋게 우리 제국의 아이들 제아파이브 어, 유닛 앨범 준비했으니까 오늘 쇼케이스니까 기분 좋은 마음으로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나중에 또, 어, 또 저희 제아스 팬 여러분들만을 위한 그런 되게 브이아이피석 자리를 또 마련해서 아홉 명이서 또 공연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아셨죠? 네, 이제 제아파이브 이제 공연 이제 좀 있으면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힘차게 응원해 주셔야 돼요.
여러분, 제아파이브 기대되죠? 어, 큰 박수하고 오늘 집에 가서 글 많이 남기셔야 돼요. 대박이라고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도 같이 구경할 거니까 여러분 같이 즐겨봐요, 오늘. 네, 감사합니다. 제아파이브 기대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